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24년 4월 11일 패치 후 정예던전 보상이 증가했는데요. 이에 앞으로 레이드 장비를 얼마나 빨리 맞춰지는지 정리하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리버레이션 무기입니다. 리버레이션 무기의 제작 재료는 응축된 안토니움이라는 재료이며 기존 정예던전 A, B에서 20개씩 드랍이 되고 안톤 지역에서 24개의 드랍이 있었습니다. 이 중 24년 4월 11일 패치 이후에 정예던전을 통해 얻는 응축된 안토니움이 10개 증가되어 30개가 되었는데요. 따라서 일주일간 한 캐릭터의 수급 가능한 양이 기존 44개에서 54개로 증가가 되었습니다. 다만 던파모바일의 레이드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처음 5캐릭터는 일정 보상이 계정 귀속 플러스 귀속으로 나눠갖고 여섯 번째 캐릭터부터는 반드시 캐릭터 귀속으로만 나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를 이용해 첫 캐릭터의 계정 귀속 재화를 일부 손해를 봐주는 경우에 한 캐릭터에 몰아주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이에 한 캐릭터만 돌릴 때부터 최대 6캐릭터까지 돌려서 재료를 몰빵해주는 것으로 나눠보았는데요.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리버레이션 정가는 480개이며 한 캐릭터만 키울 시 기존 응축된 안토니움 드랍이 44개로 정가까지 11주가 걸리던 것이 패치 이후에 54개의 응축된 안토니움을 획득하며 9주로 줄게 되었고, 두 캐릭터의 경우에도 동일하게 11주에서 9주로 단축, 세 캐릭터와 네 캐릭터의 경우 10주에서 8주로 단축, 다섯 캐릭터의 경우에는 9주에서 8주로 단축, 6캐릭터를 키울 때에는 9주에서 7주로 단축이 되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통상적인 경우에는 이번 패치로 약 2주 정도의 리버레이션 정가 시간이 단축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구원의 이기입니다. 구원의 이기는 정예던전 C와 강림 안톤에서 나오는 안톤의 영혼 조각을 300개 모아서 제작 가능한데요. 기존 정예던전 C의 개수는 4개에서 6개 랜덤 드랍이었으나 24년 4월 11일 패치 이후 7개에서 8개 랜덤 드랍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때 강림 안톤은 응축된 안토니움보다 더 복잡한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 1페 영혼 조각 보상은 난이도와 상관없이 같지만 2페부터는 골드카드 유무와 난이도에 따라서 영혼 조각의 드랍 수가 달라지게 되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보통 난이도의 경우에는 6개 혹은 15개, 어려움 난이도의 경우에는 10개 혹은 20개, 매우 어려움 난이도의 경우 13개 혹은 28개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항상 최소만 먹었을 때와 항상 최대만 먹었을 때 3회 중 2회는 일반으로 1회는 골드카드를 먹었을 때로 3가지 분류로 나눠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매우 어려움 난이도입니다. 기존에는 한 캐릭터만 키울 시 최대 정가 기준 16주, 최소 정가 기간은 7주, 평균 정가 기간은 11주가 걸렸으나 패치 이후 최대 14주, 최소 7주, 평균 10주가 걸릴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역시 캐릭터를 늘릴수록 기간이 줄어들며 두 캐릭터부터는 평균으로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캐릭터를 강림 안톤을 보낼 시 평균 10주에서 10주 그대로 변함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세 캐릭터의 경우에는 10주에서 9주로 약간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4캐릭터의 경우 기존 9주에서 8주로, 5캐릭터는 그대로 8주로, 6캐릭터를 키우는 경우에는 8주에서 7주로, 일부 구간을 제외하고 나선 매우 어려운 모드에서는 일주일 정도 기간이 줄어드는 모습이 통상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려움 난이도입니다. 이번에도 평균으로만 이야기하자면 기존 한 캐릭터만 키울 시 14주 정도 걸리던 시간이 12주 정도의 시간으로 단축, 두 캐릭터를 키울 시 13주에서 11주로 단축, 세 캐릭터를 키울 시 12주에서 10주 정도로 단축, 네 캐릭터를 키울 시 11주에서 10주 정도로 단축, 다섯 캐릭터와 여섯 캐릭터를 모두 키울 시 10주에서 9주로 단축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쉬움 난이도의 경우에는 기존 한 캐릭터만 키울 시 평균적으로 17주가 걸리던 것이 15주로 단축, 두 캐릭터의 경우 15주에서 13주로 단축, 세 캐릭터의 경우 13주에서 12주로 단축, 네 캐릭터의 경우 12주에서 11주로 단축, 다섯 캐릭터의 경우 11주에서 10주로 단축, 여섯 캐릭터의 경우 10주에서 10주 그대로 유지가 되겠습니다. 확실히 캐릭터를 적게 키울수록 난이도가 낮을수록 정가를 치는 시간이 최대 2주까지도 차이가 나게 되었는데요. 이번 정던 개선은 고인물들보다는 캐릭터를 적게 키우는, 그리고 난이도를 낮은 것을 가는 뉴비들이 이득을 더 볼 수 있는 패치가 맞기는 합니다. 다만 추가로 한 가지 더 생각할 부분이 있는데요. 이번 정예던전의 안토니움 상승량이 생각보다 유의미하다는 겁니다. 정예던전 A, B, C 모두 기존 35개의 안토니움 드랍에서 77개의 안토니움 드랍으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이때 안톤까지 도는 경우에는 주간 안토니움을 122개씩 모을 수가 있습니다. 이는 탐식 1단계까지 2주면 풀세팅을 할 수 있다는 것이며 탐식 2단계까지도 난이도가 상당히 낮아진다는 건데요. 사실 강림 안톤 자체가 리버레이션과 탐식 2단계가 갖춰진다고 하면 정상적인 준종결에서 준중종결급 내실만 착용하시더라도 매우 어려운 난이도까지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을 만큼 난이도가 급격히 낮아지며 리버레이션을 맞출 때쯤이면 자연스럽게 탐식 2단계까지 풀세트로 맞출 수 있는 기간이 만들어지게 되긴 합니다. 즉 강림 안톤까지 연계해서 리버레이션과 탐식 구도자가 없는 분들은 쉬움쉬움 난이도를 먼저 하시다가 이후 리버레이션과 탐식 2단계가 맞춰지면서 매우 어려움, 매우 어려움 난이도를 해줄 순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기는 해요. 일단 의도는 이렇게 차근차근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게 좀 보이는 것 같은데, 하지만 여기서도 문제가 있긴 합니다. 사실 이건 유저들의 인식 문제긴 한데, 결국 쉬운 모드에서는 리버레이션 무기가 없어도 탐식, 구도자만 파티원들이 착용하셔도 무난하게 깰 수 있다는 걸 이론적으로는 다들 아시긴 할 겁니다. 하지만 파티원들을 구한다고 하면 더 확실히 더 빠르게 깨기 위해서 리버레이션이 없으면 파티를 잘 안 받아주는 것이 문제가 되겠죠. 게다가 2기 무기를 바라보는 것만 하더라도 메어 기준으로 6캐릭터 이상 레이드를 돌릴 시 7주 정도의 기간이 소요되게 줄어들었으나 문제는 리버레이션을 제작하는데도 약 7에서 9주가 걸리게 된다는 겁니다. 이에 인식상으로든 기간을 생각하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리버레이션 완화는 조금 더 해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혹은 완제품인 경매장 내 교환 가능한 리버레이션의 수급량을 강톤 보상에 추가를 하는 것처럼 지금보다 좀 더 늘려서 해주는 것도 괜찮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긴 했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생각을 해보자면 보통 난이도를 도는 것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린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보통 난이도와 어려움 난이도에 안톤의 영혼 조각의 수급량을 조금 더 늘려주는 것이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런 건 또 있습니다. 아무쪼록 결국 2기 무기는 다음 시즌까지는 반드시 가지고 가야 하는 무기로 이미 쇼케이스에서 언급이 된 만큼 차후 파밍 난이도를 조절하는 것에 대한 개발진분들의 숙제도 그래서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다만 이대로 간다고 하면 리버레이션 무기의 제작 시간과 안톤 무기의 제작 시간까지 같이 봤었을 때 4달에서 5달 이상을 봐야 된다는 것이 뉴비들 기준에서는 벽으로 다가오긴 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